이 모세가 출애굽을 하는 모든 과정은요, 하나님 앞에 왕짜증 내는 기간이거든요. 하나님께 뭐 광야에 가면 왜 물 안 주냐 짜증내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먹을 거 없다고 불평하면 아 왜 나를 이게 지도자로 세워가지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모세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게 모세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랑 너무 다른 거죠. 그러나 이 과정을 겪는 건 정말 힘든 일일 거예요. 왜? 우리는 미래와 끝을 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 삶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갈등하고 방황하지 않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모세도 너무 많이 갈등하고 방황하고 때려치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모세가 왜 갈등하고 방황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니까 하긴 할 거니까. 하긴 할 거니까 방황한 거예요. 아예 하나님이 무슨 가나안 땅이고 나발이고 나는 여기서 그냥 월급 받으면서 살 거야 이러면 하나님 원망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안 했겠죠. 아무 상관이 없으면. 전 그것을 오늘 형식적 신앙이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갈등하고 방황하고 온갖 왕짜증을 내고 있는 모세가 전혀 불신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주목을 해야 되고요. 사실은 그의 삶은 계속된 하나님과의 짜증이죠. 저는 이거를 방황이라는 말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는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형식적 신앙보다 방황이 더 유익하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긴 할 거니까. 내가 주님 나라를 바라보고 가긴 갈 거니까. 주님께서 말하시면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파우스트 천상의 서곡에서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하기 마련이다. 저는 우리 신앙생활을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요, 방황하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의 모든 신앙의 갈등들은 하나님을 전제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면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다고 했는데 왜 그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는가에 대해서 회의하고 갈등하고 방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의 모든 갈등, 방황 하긴 할 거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제가 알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한 길을 가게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의 방황을 지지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길 바랍니다.